저는 5살, 7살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. 저의 7년 차 결혼 생활에 오랫동안 고민은 남편이 술을 좀 많이 먹으면 연락이 되지 않고 바나 노래방을 가서 또 성매매로 이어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 언제부터였는지 모르지만 첫째가 <clears throat> 이미 알았을 때는 첫째가 갓난아기 때였습니다. 아이를 안고 찾아 나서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연락이 안 돼서 경찰이 출동한 적도 있습니다. 처음에는 굉장히 미안해하고 같이 알코올 중독센터도 찾아가고 했지만 술을 끊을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반복되는 상황에 신랑도 좀 무뎌지는 것 같고 저도 어찌해야 될지 좀 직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아이들이 어리고 또 인연이 된다면 같이 살고 싶습니다. 지금은 그 사람이 밉거나 원망되진 않아요. <clears throat> 다만 이 상황에 대해서 참고 산다는 게 과연 옳은지 내가 괜찮은지 그러한 것들이 좀 헷갈립니다. 나도 남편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여쭤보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남편하고 같이 살고 싶은데 왜 참고 살아요?
네.
그냥 살면 되지.
그 성매매라는 게 <clears throat> 옳지 않은데 그리고 막상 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뭐 에이즈나 성병이나 그런 또 그 사람이 다른 여자랑 이렇게 잤을까라는 생각들이 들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내가 괜찮지 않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니까 좀 고민을 하게 됩니다.
그러니까 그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을 못 끊는다, 알코올 중독이다.
네,
그러면 이제 알코올 중독인 남자하고는 나는 살 수가 없다든지,
네네.
그거는 사람이 어떻게 다 100% 좋을 수 있나? 딴 건 괜찮은데 그거 하나만 나쁘니까 그 정도는 감안하고 살자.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날 수 있는 거거든요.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술을 못 끊고 또 술이 취하면 그런 성매매 같은 일이 가끔 일어난다. 그러면 그런 남자하고 나는 살 수가 없다. 이렇게 정리를 하든지, 딴 여자하고 뭐 살림을 차리거나 뭐 이혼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, 그래서 술 먹듯이 가끔 그런 뭐 제정신이 없어가 생기는 일 정도는 그게 뭐 얘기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의 하나의 병 같은 거니까 그 정도는 감안하고 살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지 참을 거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참는다는 거는 남편이 고쳐지기를 바라는 거 아니겠어요? 이미 벌써 얘기를 들어보면 고쳐지기는 틀렸잖아요.
네.
그건 이미 하나의 중독성 같은 고쳐지기 틀린 일이잖아요.
음.
잔소리 한다고 그걸 갖다가 잔소리하게 되면 싸움만 커지거나 속만 상하지. 그러니까 자기는 남편이 술도 안 먹고 그런 짓도 안 했고 그럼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냥 자기의 바람과 욕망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인정하고 살든지, 그렇지 않으면 나는 그러고는 같이 못 살겠다 하면 혼인을 해야 하든지, 그건 선택의 문제지 누가 나쁘고 좋은 문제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그건 말해가 개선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벌써 자기가 여러 번 노력을 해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뭐 살면 좋아지려니 이런 기대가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괴로운 거라는 거죠. 자기 인생을 어떻게 이런 상황에 나는 어떤 길을 갈 거냐 하는 자기 선택의 문제라는 거예요. 남편이 돈도 못 벌고 성격도 더럽고 뭐 그런데 이런 짓을 하게 되면 자기가 뭐 이렇게 고민할 거 없을 거 아니에요. 벌써 이혼해 버렸지. 그러니까 이 부분을 빼고는 사람도 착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점이 있으니까 요거까지 좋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 미련이나 욕망이지 다른 문제는 아니지 않을까 싶네요. 얘기를 들어보면. 그래서 자기가 만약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 좋은 점 때문에 후회를 하고 미련을 갖게 될 거고, 같이 살면 그거 안 고쳐지는 것 때문에 계속 스트레스 받고 살게 될 거고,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결정해도 저렇게 결정해도 후회할 가능성이 높다. 괴롭게 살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럼 괴롭지 않는 길은 뭐냐? 같이 살려면 그냥 그런 정도는 용인하고 사는 수밖에 없겠다. 그래도 그런 데 가서 하루 그렇게 하는 거지 무슨 가정을 파탄시킬 그런 행위는 아니다. 그것만 해도 다행이다. 이렇게 생각하고 살든지, 아니면 내가 혼자서 아무리 어렵게 살더라도 결혼을 해서 나 이외에 딴 여자를 만나는 사람하고는 아무리 그 사람이 돈이 많고 아무리 그 사람이 착하고 아무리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줘도 나는 그런 사람하고는 결혼 생활하고 싶지 않다. 이렇게 미련을 완전히 다 끊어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자기가 지금 양다리를 걸치고 떡을 양손에 쥐고 어느 게 더 좋냐고 망설이는 데서 이런 괴로움이 생긴다는 거예요. 관점을 이렇게 가지면 이혼해도 좋고 살아도 좋고 이렇게 되고, 현재와 같으면 이혼해도 후회하고 살아도 계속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
음. 그러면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부부 관계에서도 굉장히 고민이 돼요. 아이들이 아직 어리고 지금은 아이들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, 이혼은. 근데 그렇게 했을 때, 음, 안 하고 사는 거는 괜찮지만, 그런 부분에서 서로 피상적으로 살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런 부분.
피상적으로 살면 어때요? 이혼해도 어차피 혼자 살아야 되는데. 이혼하면 어차피 혼자 살아야 되는데 그래도 같이 살면 자기가 이혼하면 혼자 살든지, 안 그러면 이혼하고 여자로서 혼자 살기 어려우면 남자친구를 가끔 만나고 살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? 세 번째는 재혼을 하는 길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혼하고 혼자 살든지 그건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남자친구를 가끔 만난다면 그 남자친구가 총각일 가능성은 낮잖아요. 나이도 있고 하니까. 그럼 그 사람 어떤 부인이 있는 남자를 자기가 가끔 만나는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재혼을 해도 어떤 부인하고 살았던 사람하고 자기가 재혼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럼 세 케이스에 지금 비교해 보면 결혼해도 너 딴 여자 만나면 오케이 좋다. 그러면 우리가 아이들 때문에 이혼은 안 하지만은 난 너하고는 부부관계는 안 하겠다, 이렇게 선언하면 되죠. 그럼 어차피 이혼하고 혼자 사나 똑같잖아요. 그럼 두 번째, 그래도 가끔 부부관계를 하고 싶다 이러면 늘 나하고 살다가 가끔 딴 여자 만나는 것이 기분 나쁘냐? 늘 딴 여자하고 살다가 가끔 나하고 만나는 남자가 더 나았냐는 거예요. 어차피 남자를 만나려면 딴 여자하고 늘 살던 사람을 가끔 내가 만나야 되는데 늘 나하고 살다가 가끔 딴 여자 만나는 게 비교해보면 그게 더 낫잖아요. 그러니까 이혼을 하려면 딱 잘라서 하고, 이혼을 안 하려면 이혼을 안 하고 그냥 부부관계를 딱 그런 게 문제가 되면 부부관계를 딱 안 하고 살면 되고, 또 부부관계를 하려면 어차피 혼자 살아도 부부관계를 하면 자기의 처지가 어떻겠냐. 그럴 때는 이 남자가 더 낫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현명하게 생각해. 살려면 낫다는 거예요. 안 살려면 뭐 그 남자가 뭐 어떤 남자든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고, 이건 자기 인생관이 딱 안 잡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지 남자 문제 때문에 생긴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. 자기가 자기 인생을 어떻게 살 거냐가 중심이 안 잡히고, 이거 이랬으면 좋겠고 저랬으면 좋겠고 이것도 됐으면 좋겠고, 그러니까 이게 내가 무슨 욕심이에요. 뭐 남자가 바람안 피고 같이 살고 싶다는 그게 뭐가 욕심이요 하지만은 이 남자한테는 그게 욕심이라는 거예요. 안 되는 걸 하겠다는 게 욕심이라는 거예요. 안 되는 걸 하겠다는 게. 물고기 한 마리, 멸치 한 마리를 먹겠다는 게 뭐가 욕심이냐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그러나 산꼭대기 가서 멸치 한 마리 먹겠다 하면 그 욕심이라는 거예요. 왜? 하기 어려운 걸 하겠다고 하니까. 어리석다고 말할 수도 있고 욕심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이게 남자 문제라고 생각하면 남자가 뭐가 변해야 된다 이러니까 자기 인생이 남자한테 묶여 살잖아요. 그걸 왜 남자 문제로 봐? 내가 어떻게 살 거냐? 이런 남자를 두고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거냐 하고 자기 입장을 딱 가지면 주인이 자기가 된다 이 얘기야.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못 돼서 생긴 문제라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돼야 어떤 상황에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책임을 져야지.
감사합니다.
자꾸 남한테 책임을 밀어놓으니까 거기 늘 묶여가 그 사람이 이러면 좋고 저러면 나쁘고 이러면 좋고 저러면 나쁘고, 강아지한테 목줄 쥐고 잡당기듯이 그렇게 내 목에 목줄을 쥐어가 상대편한테 줘놓고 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에 내가 희로애락이 생긴다 하면 그 강아지지 그게 무슨 사람이에요.
어, <clears throat>
그건 자기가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. 옛날에 우리가 조선시대에 보면 한 남자한테 여자가 첩이 2명, 3명 있는 거 중국 역사에도 보면 수도 없이 많이 보잖아요. 그래도 살잖아요. 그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시대는 바람 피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첩들이느냐 이게 문제고, 그 다음 시대는 어떠냐, 살림 집에만 안 데리고 들어오고 밖에 살림 차리는 건 문제를 안 삼고, 그 다음은 어떠냐, 바람 피우는 문제랑 살림만 차렸으면 좋겠다. 이렇게 우리가 역사를 보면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못 살 문제는 아니고 자기 인생과, 옛날도 아니고 지금 같은 시대에 부부가 결혼해놓고 딴 데 한눈 판다. 내가 그런 남자하고 뭐 때문에 사나? 그 여자가 그 남자가 대통령이든 그 남자가 재벌이든 그건 네 문제고 나는 그런 남자하고는 살기 싫어. 이렇게 자기 인생이 분명하든지, 아니면 뭐 바람을 좀 피든 어떻게 하든 술을 먹든 그래도 이렇게 착하고 이런 만한 남자가 이 세상에 어딨노? 지금 이 남자 버리고 딴 남자 구해보면 이만한 남자 구할 수 없겠다. 그러면 그걸 인정하고 살 수밖에 없잖아요, 현실에. 여러 사람이 사는 그 아파트 그 중에 한 칸 얻어가 내가 어떻게 사노? 그러면 주막만 하더라도 단독주택에 살든지, 그 불편하다 하면 계단 올라가고 하더라도 수많은 사람이 옆에 사는 그 아파트 방 하나, 집 하나 얻어가 살든지, 그건 자기 선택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중심이 딱 잡혀야 된다는 거예요. 인생관이 안 잡혔어 그래요. 욕심만 있지, 어리석기만 하지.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예요? 조선시대도 아니고 지금 다 대학 나와가지고 세상 물정 온갖 정보가 다 열려 있는 데다가 모든 인간의 권리가 여성도 똑같이 법에 다 보장되어 있는 이런 시대에 어떤 인생을 살 거냐는 건 나의 선택이라는 거예요. 자꾸 이걸 남을 욕하고 남을 탓하고 하는 거는 자기 인생을 방치하는 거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야단 맞았다고 생각해요? <laughs>